이런 디자인이 솔직히 막 쉽게 볼 수 있는 디자인은 아니잖아요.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 이번에 벌스데이수트 20SS 컬렉션이 굉장히 좀 독특하고 매력적이어서 대표님을 모셔가지고 어떤 점이 작년과 달라졌는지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이제 아이엠샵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벌스데이수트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또 인사드리는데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벌스데이 수트가 꽤 많이 달라진 느낌이에요.
아, 네네.
그래서 라인도 제가 알기로는 두 가지로 나뉘었다고 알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면 확실히 도움될 것 같거든요.
네네. 지난 시즌과 큰 차이를 두고 이번 시즌을 진행을 했는데요. 일단 가장 큰 변화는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T by Birthday Suit라는 라인을 하나 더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이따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긴 할 텐데, 기존에 이제 컬렉션으로 진행하던 메인 라인은 메인 라인대로 진행을 하고요.
네네.
반대로 조금 더 발칙하고 재밌고 누구나 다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웨어러블한 아이템들을 개발을 해서 라인을 따로 저희가 전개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추후에 이제 컬렉션 보여드리면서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저희 그 샵의 그 마스코트인 그 여태욱 씨가 도움을 좀 주시기로 했는데요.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지금 입고 계시는 이 셋업 수트도 벌스데이 수트예요.
제가 느끼기에는 노력을 하신 게 보이는 게 이런 디테일 같은 것들을 좀 잡아주시면은 왜 제가 노력이 들어간 디자인이라고 말했는지 좀 이해되실 것 같거든요.
지난 시즌부터 계속 전개했던 이 모즈 셋업인데요. 이번에 패치워크를 한번 해봤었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일단 소재는 겉감 울 50 그리고 폴리 50을 사용을 했고요. 그 이유는 울 100을 쓰게 되면 필링에 이제 약해요. 그 말은 즉슨 보풀이 일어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서 혼방을 사용을 했고, 그리고 내구성이 굉장히 강해요. 이 안감을 보면 독일사 그 엔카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그 회사의 그 라이닝을 차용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그레이 컬러랑 블랙 컬러도 있는데 안감을 하프 라이닝으로 초여름까지 즐기실 수 있는 두께감이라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네.
센터 벤트에 조금 박시한 형태의 블레이저 재킷. 팬츠는 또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을 맞췄어요. 오른쪽 플랩 포켓도 보면 체크 패턴을 맞추고,
이런 맞추는 거 자체가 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런 하나하나의 디테일들에서 퀄리티가 좀 나타나는 겁니다.
네, 그래서 태욱 씨가 한번 뒤를 돌아봐 주시면 이렇게 뒤에도 패치워크가 들어가 있는데요. 재킷의 왼쪽 어깨 부분과 오른쪽 팬츠의 백 포켓도 이렇게 대칭을 둬서 재미를 더했고요.
이 센터 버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을 넣고 오른쪽 그 리어 버튼 쪽에도 전부 다 스트라이프를 넣었어요. 그래서 뒤쪽에서 봤을 때 대칭이 될 수 있게끔 재미있는 크레이지 패턴의 수트를 완성해봤습니다.
기존에 볼 수 없었던 벌스데이수트의 느낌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독특하고 이런 디자인이 솔직히 막 쉽게 볼 수 있는 디자인은 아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벌스데이수트의 아이덴티티가 드러난 것 같아서 저는 그 점이 좀 마음에 듭니다.
네, 저도 개인적으로 완성하고 봐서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고 빨리 출시해서 저도 입고 싶은 아이템들이고요.
네. 네네.
계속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 unfinished 셔츠, 늘 매 시즌 저희가 진행했었던 제품인데 큼지막한 포켓이 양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 이번 시즌에도 마찬가지로 보강 테이프와 바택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봉제를 마감했습니다.
네네. 이런 커팅된 디테일들을 볼 수 있는 셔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포켓도 스트라이프를 보면 자세히 보시면 맞췄어요.
네.
약간 오버사이즈로 나왔기 때문에 신호 씨도 미디움 사이즈면 충분히 여유로운 실루엣을 연출하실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감이고, 요번 시즌부터는 라벨을 저희가 좀 변경하면서 전부 핸드 스티치로 완성을 하고 있고요.
네.
이 부분에 조금 더 퀄리티에 신경을 쓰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전달하기 위해서 저희가 변화를 줘봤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 다음에 GA flight 자켓인데요. 마찬가지로 매 시즌 선보이고 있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번 SS 시즌 어떻게 좀 재미있게 보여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디자인을 해볼 수 있을까 고민을 고민하다가 이 안쪽에 핸드 페인팅을 해봤어요.
네. 네. 그럼 이게 reversible인가요?
네, reversible입니다. 직접 태욱 씨가 보여드릴게요. 저희 벌스데이 수트에서는 그 YKK의 이 reversible two-way 지퍼를 사용을 했고요.
네네.
이런 식으로 연출이 가능하게끔 만들었어요. 뒤로 한번 돌아봐 주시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분위기의 디자인으로 나왔고요.
네.
요걸 또 뒤집으면 재밌는 게 요렇게 메쉬를 저희가 전부 다 봉제를 하고요. 소매까지 일일이 손으로 전부 커팅을 했어요. 조금 더 해체주의적인 느낌을 주고 싶어서 좀 번거롭지만 선생님들에게 부탁을 해서 이런 연출을 해봤고요. 뒤에 돌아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일이 저희 손으로 페인팅을 해봤습니다.
이 전에 입었던 거는 조금 더 웨어러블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이라면 뒤집어서 입으면은 조금 더 멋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고 유니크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전부 다 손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품마다 조금 조금씩 이 typo의 차이는 있겠지만 전반적인 이 무드는 이런 식으로 가져가기로 저희가 결정을 해서 이제 곧 첫 번째 드랍이 시작되는데요.
네. 네. 네.
3월 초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 시즌에 또 티셔츠에 저희가 집중을 했는데요.
네네.
배지를 만들어 봤어요. 이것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5가지의 그래픽 배지를 함께 세트로 묶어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립을 전부 다 개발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텐션이 아주 좋습니다.
네.
세탁을 하셔도 늘어남이 없고요. 너무 목에 딱 타이트하지도 않고 너무 늘어나지도 않는 정도의 깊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원단은 전부 다 헤비 코튼을 사용을 했어요.
네. 네. 네네.
그리고 모든 티셔츠들은 한 번씩 다 워싱을 거쳐서 나오기 때문에 수축률이 거의 없습니다. 뒤에는 기본적으로 깔끔하게 나왔고요.
네네.
포인트로 이렇게 라벨, 저희 벌스데이수트 라벨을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보통 이런 티셔츠 같은 경우에 립이 좀 안 좋으면 한 번 빨면은 금방 늘어나는 그런 게 있는데 그거를 좀 보완하신 것 같아서 제 개인적으로는 그 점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실루엣은 어떻게 보실 수 있냐면요. 모든 티셔츠는 그 미디움 라지로 이번에 출시를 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입고 계신 게 미디움, 그리고 넥라인은 이 정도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티셔츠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소매예요.
네네.
이 소매가 일자로 커팅이 돼버리면요, 이렇게 떠버려요.
네네네.
아마 아실 거예요.
네.
근데 이 부분을 저희가 어떻게 개선을 시켰냐면 라운드로 깎았어요. 패턴 자체를 이렇게 깎아서 이게 뜨지 않고 붙도록 설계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롤업을 해서 연출을 하셔도 전혀 뜨지 않습니다.
패턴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자연스러운 실루엣을 연출을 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저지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힘이 없기 때문에 그 원단을 오릴 때 굉장히 힘들어요.
네.
그 부분을 이번에 퀄리티를 맞춰가면서 최종 이제 QC가 났고요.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샘플 퀄리티 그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 리넨을 한번 써봤어요.
네.
보통 벌스데이 수트는 수입 원단을 많이 쓰질 않았었어요.
네.
그 전에는요.
네.
그 이유 중 가장 큰 게 가격이었는데 이번에는 너무 이 원단을 보자마자 사용을 하고 싶어서 써봤고요.
네. 네.
요렇게 세트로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빈티지한 컬러감도 있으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 생각에는 굉장히 좋아할 듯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허리에 밴딩도 있고 스트링이 있어서 허리 사이즈에도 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세트로 나온 이 자켓도 two button의 unconstruction이고요.
네.
두 개의 이제 패치 포켓이 있는 타입이어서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 전부 다 워싱이 된 상태로 나온 washable 리넨이기 때문에 기계 세탁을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자켓 미디움, 팬츠 미디움 사이즈를 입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183, 65 정도의 좀 마른 체형이세요. 군더더기 없이 깨끗하게 떨어지는 실루엣. 저희 벌스데이수트 같은 경우에는 그 고객분들이 보통 바지 핏을 슬림 스트레이트를 많이 선호를 하세요.
네.
저 역시도 슬림 스트레이트를 좋아하는 편이어서 이번 시즌에도 역시 러닝되어서 슬림 스트레이트를 지향을 했고 기장을 조금 늘렸어요.
맞아요. 네.
<laughs> 그 전에는 제 기장에 맞춰서 짧다는 의견이 많았는데 많은 여러분들의 이 건의사항을 받아들이고 기장을 늘렸습니다.
아, 네. 좀 짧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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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기본적인 형태의 블레이저 재킷이고요.
네.
오픈해서 이 바지를 보여드리면 string, 그리고 버튼, 지퍼 fly, 그리고 slim straight fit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easy pants인데 너무 캐주얼해 보이는 건 싫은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소재를 좀 고급스러운 거를 사용을 해서 easy pants와 setup을 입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게끔 만들고 싶었던 게 이번 이 setup의 포인트거든요.
음, 아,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지 fit을 한번 자세히 잡아주시면 좋은데요. 바지 fit을 보시면 slim straight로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죠.
네. 네네.
그래서 조금 격식을 갖춰야 될 자리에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고 주말에 데이트할 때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setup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음, 음,
계속해서 보여드리면 같은 소재로 만든 그 second 디자인이 있어요. 총장은 조금 깡충하게 귀엽게 만들었고 어깨는 drop shoulder로 떨어지는 게 특징입니다.
좀 투박하지 않은 타입의 좀 디자인이어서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너무 실제로 밝은 컬러는 또 아니어서 다른 가지고 계시는 컬러들이랑 매치하시기가 어렵진 않을 겁니다.
네.